Chili sauce?
Yes.
아, 오케이, thank you.
What's your name?
아, 차박 차박.
Chabak Chabak.
어. And you?
Yunus.
Yunus.
Yes.
아하, nice to meet you. Yeah, yeah, alone. 갑자기 나랑 친해지고 싶다고 카카오톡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빌리는 거 도와준다고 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자전거 어, 여기 있네. 자, 튀김 사왔는데 오늘도 한국 신문을 줬네요. 이 날짜가 나오는데 여기는 이천십구 년이네. 이천십구 년 신문이 탄자니아 펨바에 와 있네. 자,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자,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한번 여기 펨바 섬을 한번 그냥 무작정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자전거는 어제 거기 매장에 갔는데 렌트는 안 되고 사는 것만 된답니다. 그래서 여기 근처에서 못 빌렸고, 어제 만났던 친구가 어, 자기 동네에서 자전거 빌려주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어, 그 친구가 배달을 해줬습니다. 아주 고마운 친구야. 자, 출발 출발. 그냥 길이 이끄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야, 오랜만에 자전거 타서 그런가? 벌써 힘든데? 어, 자전거가 안 좋은 거라서 그런가? 오우, 왜 이렇게 페달이 무겁게 느껴지지? 와우, 아, 힘내! 힘내자! 차박차박! 야! 야, 이거 차선이 헷갈려. 나 우측 통행인 줄 알고 우측으로 가고 있었네. 여기는 좌측 통행. 야, 여기 생선을, 생선을 파네. 어, 비린내가, 비린내가 납니다. 비린내 나는 부둣가를. 이 섬은 잔지바르랑 다르게 호객행위가 없습니다. 관광객이 많이 안 와서 그런지 호객행위 문화가 없어. 저번 날에 처음에 왔을 때 배에서 내렸을 때 잠깐 한두 명 있는 거 빼고는 여기 마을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역시 관광객이 많은 도시일수록 호객행위를 조기부터 배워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완전 로컬 여행을 하는 게 이렇게 또 이점이 있습니다. 야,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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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지턱. 어우, 방지턱이 곳곳에 있어서 조심해야 돼. 야, 여기는 차도 없고 조용하네. 조용해. 라이딩하기 딱 좋은 도로입니다. 야호. 우후, 달려 달려 달려.
어, 힘든데? 배고파. 아직 한 끼도 못 먹었는데, 야, 음식점이 있을 만한 곳이 아니다 여기. 어디 가정집에서 그냥 한 끼 주십시오 해야 되나? Hello? Hello? 하하. 이게 중간중간 가격이. 아, hello hello. 어, 와, 와. <laughs> Why, why, why. 어, 칼 들고 다니네? 와. <laughs> 오케이. 갑자기 칼 자랑을 하는데? 짜식, 내가 쫄지 알고 자기의 물건을 자랑하네요. 나도 뭐 지금 들고 있는 거 고프로 같지? 이거 망치입니다. 여차하면은 휘두를 손망치. 예. <laughs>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Hello. <laughs> 어, 뭔가를 따는데? 야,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바다가 나오는 거 맞겠지? 야, 잠깐 멈춰서 지도를 봤는데 완전 반대로 가고 있었어. 지금 동쪽 바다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반대로 가고 있었네. Oh my god. 아, 일단은 내리막길 너무 좋고. Nice nice. 야, 이렇게 한적하고 초록초록한 이곳을 달리니까 마음이 뭔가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이 아저씨 뭔가 자전거 타는 폼이 재밌는데? 야, 여기는 진짜 시골이다 시골이야. 자전거 말고 스쿠터 빌리고 싶은데 라이센스를 안 해갖고 왔습니다. 나 원래 해외 나갈 때 무조건 라이센스 가지고 나가는데 깜빡했어 깜빡했어. 아, 오르막길 오르막길 너무 힘들어. Do you have 콜라? 콜라? 어, 코카콜라?
Water and uh, Mirinda.
어, 이 시, 시원한 게 없네. 이게 뭐지? 애플.
Malt.
이거 하나 먹어볼까? 오케이.
Okay.
야, 이렇게 구멍가게를 만났네. <laughs> 이거 왜 약간 술 맛이 나나 했더니 non alcohol drink입니다. 어, 알코올은 없네 다행히. 어, 지금 알코올 먹으면 나 쓰러질지도 몰라. 아, 근데 냉장고가 없어서 좀 시원하진 않지만, 야, 인터넷이 서비스가 안 되는데? 야, 지금 한 십 킬로미터 넘게 달렸는데, 아, 무지 덥네. 아, 좋아. 아, 그늘에 앉아 있으니까 달리기가 싫다. 아유, 시원하다. 아, 너무 배고픈데?
Yeah.
Is there a restaurant? Food?
Yeah, yeah.
어, yeah. <laughs> I'm hungry. Yeah, yeah, yeah.
Yeah, yeah.
Okay, okay, thank you.
아, 좋아 좋아. 아. Hello cow. Hello hello. Hello cow. Cow cow cow. 네. 네. 아, 갑자기 비포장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달리는 게 아니라 거의 기어가는 거네. 야, 이쪽으로 가면은 해변이 나오는 거 맞겠지? 야, 이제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해변으로. Hello. 드디어 펨바섬에 와서 처음으로 바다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어우, 여기 맞아? 어, 야, 이런 길로 가야지 해변이 나온다고? 전혀 나올 것 같지 않은 분위기인데 바다가? 어, 야, 뭐야, 집이 있는데? 들어가도 되는 거 맞나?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 야, 여기는 폐허인가 누가 사는 곳인가? 인기척이 하나도 없는데? 야, 여기는 사람 사는 곳이 아니야. 약간 호텔이었던 것 같은데? 자, 드디어 바다를 바다를 보는데 해변이 아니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절벽이야, 절벽. 어허허. 야, 드디어 이렇게 펨바섬에서 바다를 봅니다. 하지만 수영을 못해. 여기서 수영하면 죽을 수도 있어. 동네나 한번 이렇게 한번 쫙 돌아볼까? 이건 뭐야? 어, 함정이 있냐? 왜 바다로 통하는 곳 같은데? 우물인지 알았더니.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 오케이. Secret beach다. Secret beach인데 천장이 너무 낮아가지고 어, 저쪽으로 가려면은 이제 유격으로 가야 됩니다. 유격으로. 유격으로 기어서 가야 됩니다. 오. 자. 자. 뭐가 있을까? 여기서 뭐 불 피웠나? 야, 여기는 화장실. 그래, 여기 호텔이었어. 어. 야, 이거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야, 나, 나무에다가 뭐라 써놨는데? 이거는 천년기념물 아니야? 어, 길이, 길이 뽀개졌는데?
야, 이런 데다가 그냥 텐트 치고 자도 됐겠다, 근데. 응. 뭐가 없습니다. 그냥 폐허네. 여기는 주방이었던 것 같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야지. 야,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뭔가 허무하네. 어, 갑자기 뒤에 애들이 겁나게 따라오는데. 우와, 우와, 어우, 아우, 잘 타는데 너네. 예. 어, 리버풀 티를 입고 있네. 어, 예, mambo mambo. 예. 예. <laughs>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예. 예. <laughs> 어, 잘 타는데. 우, 우. 갑자기 동행이 생겼네. <laughs> 오, nice nice. 어우, 야, 저러다가 넘어진다. <laughs> 어, 저런 건 나도 할 수 있어. 카메라 없으면은. Mambo. <laughs> 가자. <laughs> 야, 야, 잘 타는데. <laughs> 쟤는 또 뭐야? <laughs> 완전 곡예단인데? 예. 우, 우. 어, 그게 뭐야? What is it? 담배, 담배 피자는 건가? 어, 아우, 아우, 멋져, 멋져. <laughs> 야, 완전 그냥 진짜 깡촌이다, 깡촌이야. 아, 여기 식당인가? 아니야, 정육점. 예. Thank you. Welcome. Asante. Karibu. 거기? 거기 앉으라고? 갑자기? <laughs> 예.
Company, get it, get it, Yeah.
여기 앉으라고? 예.
Yeah.
오케이. <laughs> 예. I'm 차박차박.
Chabak Chabak.
어, 차박차박.
Yeah.
야, 야, my name is 차박차박.
Yeah.
South Korea.
Yeah.
Korea.
Yeah.
예. <laughs> 예.
Yeah. You come from Korea. You, you come from Korea.
Yes. Korea.
Yeah.
예.
Ah,
예. <laughs> 예.
Korea mabomu hapo moja.
<laughs> Asante, asante.
Selfie, selfie
예.
예. One ten million. <laughs> 뭐야? 오케이. One ten million. 예. 아우, 쟤네 텐션이 아주 그냥 화끈하네. Hello. Mambo mambo. 예. 어, 저쪽에서 뭔가. 어, can, can I see? 오케이. 어, 이거 알까기를 하는데. 아, 이렇게 알까기를 해서 여기다 넣는 건가 보다. 그쵸? 여기, 여기다 이렇게. 아, 약간 알까기랑 당구랑 합쳤는데? 어.
In Swahili.
아, 오케이. 꼬리 나는구나. <laughs> 오케이, thank you. Bye. 아, 나도 저 게임 한번 껴달라고 하고 싶은데 약간 돈 내기를 하는지 살벌한 느낌이 있습니다. 갑자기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집으로 가는 큰 도로까지 왔다. Oh yeah. 아, 일단 밥부터 먹고 들어가야 되겠다. 어우, 너무 배고파. 어, 이거 one? 오케이. 칠 일째 매일 먹는 거. 오늘 이제 자전거를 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공, 공복에 탔더니 어우, 힘드네, 힘들어. 그냥 자전거 타고 막 이곳저곳 돌아다녀 봤는데 관광지가 아니라 local입니다, local이야. 뭐 볼거리가 그렇게 크게 없지만은 그래도 뭐, 어, 이렇게 시골 풍경 보면서 걷는 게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제 펨바섬, 음, 펨바섬에 있었고 이제 탄자니아 본토로 갑니다. 내일이면. 자, 자전거 빌려준 친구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어, 밥이 나왔네. 유누스라는 친구고 자전거를 빌려줘가지고 제가 이제 밥을 사주려고 합니다. How old are you?
I'm just twenty-three.
어? Three?
twenty-three.
twenty-three?
Yes.
아, <laughs> 비디오. <laughs> thirty, thirty-two.
Uh, two.
<laughs> Oh, wow.
Oh, you're my, you're my brother.
Yeah.
Are you married?
응?
Are you married? Not yet.
아, I don't, I don't marry.
Why?
어?
What are you waiting for?
<laughs> 스물세 살이었네. 어리네. How long stay Pemba?
I born here.
아, born here?
Yes, born here.
아.
Yes.
When?
I was uh, sixteen years old.
아, sixteen years ago.
Since sixteen years old. Um, four.
아, four sister.
Yes, but they all married.
어.
When you left?
어, this year January.
January.
어, yeah, yeah, yeah.
Okay.
Start Turkey and Egypt, 이제 here, Tanzania. Do you know this game? 이렇게.
Oh, this.
어허.
Yes.
뭐, what is name?
Uh, Karan.
Carom? 아, Carom. My my country similar, yeah, game.
Okay.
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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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raditional law.
I surprise. <laughs>
<laughs> Many African, many African people, they are going to Europe, U S.
Uh-huh. Are you want to go Europe?
Of course, if I got a chance, I want.
Uh, which which country?
I like U K.
Ah, U K. Uh, because uh, Manchester?
Yes. <laughs> If I got chance and the money, I found the opportunity to go there.
No? <laughs> Uh-huh.
Can you take a photo?
Photo?
Yes?
Okay, okay.
Bro. Bro. Yes, both of us.
<laughs> Okay. Asante.
Na karibu sana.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y friend.
Okay.
Yeah, yeah.
Thank you. So can I take you to the hotel? No worry.
아, 오케이, 오케이.
I will stand you.
Thank you. 아, 호텔까지 데려다 준다네. Say 안녕. 어, hello. Hello is 안녕. 안녕.
안녕.
어, 어.
안녕. Okay, 안녕.
안녕.
<laughs>
<laughs>